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서해안 고속도로의 새로운 아이콘 매송휴게소입니다.
오, 뭔가 백화점 푸드코트 약간 그런 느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리고 저기 브이알까지.
여기 와서 먹고 바람 쐬고 막 조금 쉬어서 있다 보면은 뭐 시간 가는 줄 몰라.
와, 그냥 여기서 자야 될 수도 있다.
가야 되는데 좋다.
어. 와,
아, 잠깐 놀았더니 또 슬슬 <laughs> 이거 뭐 휴게소 빨리 가야 되는데 어디 가지 않고 계속 먹기만 하고 놀기만 하고.
출출, 출출해지죠?
어우, 되게 깔끔하다.
그러니까요.
저기, 저기 봐. 작품이야, 작품. 갤러리, 갤러리.
미쉐린 투 스타.
미슐랭 가이드.
그거에 투 스타면은 어마어마한 거다.
그거 좀 어마어마한 거지.
제철 반상.
아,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주문할 수 있게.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나 이거.
오. 아, 저는 그러면 비빔밥 하나.
비빔밥을 먹으려면은 떠먹을 게 있어야 돼.
그럼요.
김치찜.
결국은 김치찜 받고 갈비탕까지.
갈비탕.
이렇게 하시죠. <laughs> 사만 사천.
와, 맞아. 우리 간식 먹으러 들어온 거 아니야? 당연. 오늘 고르는 게 <laughs> 괜찮아?
<laughs> 왜요?
훨씬 맛있어 보이잖아.
<laughs> 아, 이거는 다 같이, 이거는 뭐 배틀 아니에요.
어, 알아, 알아, 알아.
알죠? 아, 이거 왜 이러지 오늘?
아, 김치찜 비주얼이 어마어마해. 이거는 이렇게 해서
와.
여기 제대로 이렇게 있는 거야, 김치가.
와. 와, 고기도 진짜 많다 이거.
으아. 아니, 일 인분의 김치찜을 먹을 수 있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메뉴거든, 이게.
와, 되게 알차게 들어있네 이거.
좋아.
어, 이거 한번 먹어봅니다.
음. 와, 이거 바베큐가 들어있어.
와. 와. 마, 많이 먹으세요. 조금만 넣으면 그냥 없어져요. 녹아, 녹아. 맛있죠? 아, 그렇다면은 얘도 엄청 정갈하게 생겼어요.
음.
진짜. 그 얘는 되게 비싸 보이는데요?
비빔밥? 갈비탕?
네, 버섯이.
딱 엄청 몸보신될 비주얼.
그러니까 되게 크네 이거. 되게 크네 이거.
아, 이거 제 거 아니에요. 자, 먹어볼까요? 전 국물부터. 와,
맛있다.
국물 장난 아니다.
<laughs> 음, 어, 갈비 진짜다.
진짜 갈비.
나는 온반을 일단.
음, 어, 진짜 맛있다.
나는 온반을 일단.
음,
닭고기. 와, 되게 깔끔하다. 조미료 진짜 아예 하나도 안 들어갔어.
어, 그게 느껴지세요?
그럼 그 닭고기 육수랑 버섯에서 나오는 그 맛있는 맛만 가지고 아, 간만 맞춰놓은 거야. 근데 전반적으로 되게 보양식 맛집 약간 이런 느낌이 있네.
맞아요. 이 비빔밥은 먹어볼게요. 이게 특이한 게 고추장 베이스가 아닙니다.
국간장, 참, 들기름.
국간장이랑 들기름. 있어 보이게 약간 이렇게 넣.
안 짜겠어?
에이, 미쉐린 투스타예요.
다 넣으라고 준 게 아니야. 조절해서 먹으라는 거지.
아이, 전 믿어보겠습니다.
밑에 누른다. 빨리 뒤집어, 뒤집어. 아래를 뒤집어. 그치, 그치.
아, 이렇게요?
응. 돌솥 비빔밥이잖아.
아, 오, 그러네. 누룽지가 있어요. 음, 이 냄새, 스멜.
와, 약간 그 부처님 오신 날 가서 먹는 그 절밥.
건강해지는 스멜. 아, 맞아요. 절밥. 먹어보진 않았지만 기독교라.
안 먹어봤어?
<laughs>
그날은 다 용서해 주셔.
그럼요. 피스, 피스.
음.
와, 와. 되게 저희 어머니께서 좋아하실 맛. 근데 저도 좋아해요, 이런 나물 맛.
이거 하루에 한 끼 먹잖아? 백 살 살아, 백 살. 백 살은 기본을 찍고 가는 거야. 하루에 한 끼 이거로 먹으면.
아, 근데 저 어르신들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별로 안 짠데요, 그리고?
음. 이게 진짜 건강한 맛이야.
뭐요?
음. 닭고기랑 버섯이랑 같이 해서. 그래. 복스럽게 먹질 못하네. 응? 아, 이렇게 해서, 어? 응? 닭고기를 하나 해서, 어? 닭고기를 하나 해서, 어?
음! 전 이거.
이거 한 아침, 점심 먹으면 이백 살 사는 거야.
얘까지 하면.
얘는 건강식은 아니야.
얘는요?
아니 근데 진짜 얘네는 진짜 백 살까지 먹을 수 있는 장수 음식 정도로다가 간이 세지 않으면서 재료 본연의 맛 살린 그런 음식이잖아.
음.
그 재료의 맛이 순하게 나는 여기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고 너무 이제 깔끔하게 맛있는 음식이다.
아, 맞아요. 진짜 그거, 그거 같아요. 깔끔한 맛. 음, 진짜. 내 몸이 진짜 쓰레기다. 간, 진짜 생각나요.
혈중 기름 농도 오십 퍼센트 막 이럴 때 있잖아.
어, 진짜 쓰레기 같이 살았구나 음. 하면 여기 동행. 동행.
이십 대에는 김치찜,
아, 맞아요.
삼십 대에는 온반, 사십 대 갈비탕, 오십 대 이상은 돌솥 비빔밥.
온반.
할머니도 좋아하셔. 아버지도 좋아하셔.
그러니까 남녀노소 다 올 수 있어요. 푸드코트랑 이 밖에 있는 데까지 먹어봤는데 진짜 제가 가본 휴게소 중에서 탑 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조금 너무 구색 갖추기 형식의 엠디가 되게 많거든.
아, 맞아요.
근데 여기는 보면은 내가 원래 아, 맛있게 먹었던 그런 브랜드들 몇 개 보이기도 하고 입점하는 브랜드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서
맞아요.
여기가 이제 수도권이랑 많이 멀지 않으니까 출발 지점이란 말이야.
맞아요.
들러서 맛있게 한 끼 먹고 여행을 시작하기에 좋은 휴게소가 아닌가.
그럼요.
음.
진짜 좋습니다.
기가 막히나. 음. 다음 여행 갈 때도 저는 매송에서 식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반납하고 집에 가자.
예.
나 이제 먹으면은 잠이 와.
아, 졸음운전?
좀 잘, 아니, 집에 가서.
아.